어우 추워. 어우 추워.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왕표형입니다. 오늘부터 왕표형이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이어트를 마음먹은 지는 지금 일주일이 지났고요. 근데 어제 크로스핏으로 인해 아주 친하게 지낸 동생이 군대를 가는 바람에 <laughs> 여기서 밀자니까.
<laughs> 머리를 밀어도 잘생겼네.
천천히 하면 안 뽑히겠다. 아, 봐봐, 봐봐.
그래도 마지막인데 소주 한잔 했습니다. 그래갖고 얼굴이 팅팅 부었어요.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제대로 이제 뭐 술 마실 날도 없으니까 2017년도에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고는 단 한 번도 성공을 한 적이 없어요. 맨날 아가리어트만 했지. 이번엔 그대로 진짜 내뱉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쪽팔려서라도 한번 성공을 해볼까 합니다. 7시 38분 아침 운동을 갑니다. 월요일 하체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좀 없애야겠는데? 아씨.
운동을 다 하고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strength가 분명히 떨어질 거기 때문에 이제 크로스핏을 하면서 strength는 생명이잖아요. 다이어트 하면서도 최소한의 strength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디토 원래 돌리던 걸 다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아침밥 먹고 수업 준비도 좀 하고 오후 운동을 위해서 좀 휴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집으로 Let's go! 자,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침을 만들었는데요. 조금 있다가 한 1시 반이나 2시쯤에 이제 고강도로 크로스핏을 할 예정이니까 아침에는 보통 먹고 싶은 반찬이랑 쌀밥 200g으로 아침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요번 아침은 집에 남은 대패 삼겹살과 쌀밥 200g, 김치, 그리고 된장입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Of the perfect kipping pull-up. We're going to put it together so that you can take your kipping pull-ups from that strong hollow body position. I pop my hips and then pull myself directly.
낮잠을 자고 일어났고요. 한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이제 짐 챙겨서 마카로 가서 오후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 하나 싸갈 거고요. 과일, 사과랑 뭐 과일 같은 것도 하나 사가려고 합니다. 운동 가기 전 오렌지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감진호과 10건 이상과 충격 감진호과 2건이 발생할.
마카 도착. 몸 상태 영상에서가 여러분들 더 좋아 보입니다. 실제로 쓰레기입니다. 날씨가 아주 좋네요. 닭가슴살을 엄청나게 많이 챙겨 먹는 게 아니라서 보통 BCAA나 프로틴으로 좀 단백질을 보충하는 편이에요. 장내 미생물을 변경시키라고 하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양이 줄어들 때 그때 단백질 양을 한번 더 늘려볼까 싶습니다. 갑자기 막 탄수화물 양을 줄이면 완전 사람이 결결되고 막 예민하고 그래질까봐 지금 막 탄수화물 양을 급격하게 줄인 건 아니거든요. 좀 있으면 크로스핏 오픈이라는 대회가 있는데 지금 솔직히 그 대회에 대한 욕심보다 몸을 만드는데 지금 신경이 많이 쏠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작년에는 여러분들한테 막 오픈 팁 이런 거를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올해는 과연 할 수 있을지. 소다맛 1577 15.
Clean and jerk let's get it.
어제 그날 술 처먹고 기억 안 난다고.
안 그래도 카드요.
그날 술.
그러니까 그렇게 먹으니까 기억이 안 나지.
야, 니가 맨 처음에 그래 줬잖아.
아이, 장난으로 그래줬지. 그걸 또.
근데 다 처먹던데 그거.
동생아 고맙다. 자신있게 my brother.
네. 누가 끼워.
어제 술 먹고 발등
강하게 전달해주기 위해서. 무게 몇 시작할까? 305 시작.
어우.
아니지 아니지 않은데.
사이. 아, 존나 무겁다.
거의 뒤로 넘어갈 뻔했어. 중심이 뒤로 좀 가더라.
아, 완전 무겁노.
역도가 참 신기한 것 같아. 맨날 하는데 어떻게 왜 이렇게 잘 안 들지? 무게 힘 올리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No no, 형 맨날 안 했어.
어? 아, 맨날 안 해서.
맨날 안 했어. 네.
나 착각을 착각이.
<laughs> 맞죠 형? 착각이에요, 착각. 사이.
이고
아, 이지.
사이. 와.
쌉 실패.
와.
와우. 와우, 친구들.
와, 친구들.
올려.
글자 끝.
예. 형 200까지 들었나?
몰라.
와.
와!
아유 씨. 아이.
안 되네 아직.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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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아,
사이.
그렇게 하지.
하나는 높게, 하나는 낮게.
아, 또 찍으면 내 걸리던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씨! 아이씨, 말이 시간이네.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오늘 짜릿하구만. 수업 하나 끝내고 저녁 먹습니다. This is 풀떼기스. 풀떼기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뵐게요. 풀떼기스. 풀떼기스. 와, 몸 작살난다. 와. 자, 수업을 다 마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11시 58분. 11시 58분. 집에 들어가서 마지막으로 소고기 조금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소고기 한 200g에 밥은 안 먹고 야채로 해서 마지막으로 좀 먹고 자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빠르게 빠르게 편집해서 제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여러분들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핏을 통해 살 빼기 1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이 집 간이 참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주 좋네.
아, 예. 순수하다. 불고기 마저 순수.